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본부 플라즈마 업그레이드 1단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본부 플라즈마 1단계 업그레이드를 위해서는 플라즈마 코어 132개, 병영 레벨 30, 영웅지구 레벨 30이 필요합니다. 플라즈마 업그레이드를 하실 때는 적자 생존이나 state 전쟁 할 때 맞춰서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플라즈마 코어 사용 포인트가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오늘 준비 스테이지 미션 같은 경우에는 speed up으로 완료를 하려면 10,000분 정도의 speed up이 필요합니다. 플라즈마 코어는 첩보하고 여기 있는 플라즈마 실험실에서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 플라즈마 실험실에 더 획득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임무하고 퀵 액세스를 통해서 플라즈마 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채집을 통해서 폐기 부품 5개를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여기 일반 플라즈마 코어 번들을 한번 교환해서 여기 플라즈마 상자를 한번 열어봤는데 10개밖에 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단순 플라즈마 코어 번들만 열기로 했습니다. 대박을 한번 노리고 싶으신 분들은 폐기 부품을 모아서 플라즈마 상자를 한번 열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처럼 안정적인 방법으로 단순 플라즈마 코어 번들만 계속해서 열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플라즈마 업그레이드는 소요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빠른 개발만 써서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우측 하단의 재능에 빠른 개발, 사용. 제한 시간 내에 건설 2개하고 연구를 동시에 진행해 주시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일단 연구는 전투치료 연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훈련 캠프 업그레이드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본부 플라즈마 업그레이드 1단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플라즈마 코어 사용하고 speed up을 일부 사용해서 모든 미션을 완료하였습니다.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플라즈마 레벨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건물은 본부 훈련소, 차고, 사격장, 영웅지구 이렇게 5군데인데요. 이러한 건물들도 플라즈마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영웅지구 같은 경우에는 플라즈마 66개가 드는데요. 결국 본부를 5단계 플라즈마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양의 플라즈마 코어가 필요합니다. 본부 1단계 업그레이드 하실 때 보신 것처럼 업그레이드 시간이 그렇게 많이 소요되지 않거든요. 10T 병력을 꾸준히 뽑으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별을 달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럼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100% 무과금으로 본부 별 레벨을 달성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